아, 네, 크리언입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때문에. 아유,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다시 켰어. 아이, 왜 이러죠, 오늘. <laughs> 오늘 왜 이러죠. 아. 아, 이게 한 번씩 튕기더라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한번 다시 볼게요. 요거 시간이 아까 어, 한 시간 한, 예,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더 할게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밤늦게 먹을게요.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 두 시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게 <laughs> 튕기는 게 제 의지대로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안 돼요. 일단은 저는 이제 아홉 시에 밥을 먹을게요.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단은 진행할게요. 자, 아홉 시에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laughs> 예, 이게 방송사고는 이 정도는 해야죠. 자, 일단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다시 볼게요. 아, 밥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책임을 저는 집니다. 예, 뭐 많은 뭐 많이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예, 두 시간 될 때까지 할게요. 절대 안 끌게요. <laughs> 예. 자, 보나이님도 파이팅. 예. 이거는, 이거는 하나 빼고, 이거 없으면은 뭐 이거는 유튜브 웬만하면 하는 게 좋아요. 오케이. 보물을 얻었어요. 우와. 양파 설정은 좀 낮출까요? 설정이 너무 높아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진동 효과 꺼짐, 알림, 공지 및 이벤트 알림 꺼짐, 글로벌 메시지 꺼짐. 요걸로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뭐 제 거예요. 제 메일인데. 요거는 몇 분이죠? 아, <laughs> 고맙습니다. 이것도 아마 제가 쓰는 서브 계정인데 요거 뭐 보셔도 되는데 혹시 모르겠지. <laughs> 물러갈게요. 제가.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하는 게임이 좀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약해야 될 때도 있고 그래요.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또 하, 하다가 이 시간이 꼬여가지고 한 번씩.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들하고도 대화하면서 하는 거예요. 꼬일까봐 이렇게 한 거예요. 꼬이면 안 되잖아요. <laughs> 게임 꼬이면 안 돼. 고맙습니다. 삼천 개 목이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이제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목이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아레나도 될 거예요 아마. 한번 잡아볼까요? 아레나 오랜만에. 자, 오늘은 네, 밥을 늦게 먹을게요. 아홉 시, 아홉 시에 먹어도 괜찮아요. 저는 열한 시에도 먹어봤기 때문에 <laughs> 아홉 시. 자, 이 보드. 오케이. 여기 딱 두 시간 되면은, 예, 매정하게 안 하고 딱 두 시간 오십오 분 할게요. 안 바꾸셨어요? 아, 예. 확인해 볼게요. 키 저번에 한번 바꾼 적이 있었거든요. 요거 배터리 몇 프로 좀 요거 해야 돼. 한 번씩 이게 저 다른 폰으로 확인하거든요. 확인할게요. 할게요. 저 이거 바꿨어요. 그때 이제 여기 한 게 이제 퓨바였거든요. 바꿨어요. 요 아레나 보상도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 그거는 잘 받았어요. 잘 받았어요. 이렇게.
먼저 상대해야 할걸요?
아유, 그래도 방문 다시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쉽지 않은데 고맙습니다.
방어팀 바꿔야, 아, 네네. 바꿔야 돼. 네, 바꿔야 돼. 바꿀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바꿀게요. 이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 한 번씩 까먹어가지고 바꿀게요. 공격팀
괜찮아.
바꾸고
뚝 많이 많이 가져왔어.
또 바꾸고 해제되나요? 오케이. 방어팀은 이걸로 바꾸고 난 뒤에 음, 볼게요. 우리가 아유, 고맙습니다. 이제 적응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 예, 있으면 예, 알려주시면 좋죠.
맵게 더 용감하게.
예, 알려주시면 좋죠. 스턴이 있는 거 알려주시면 좋죠.
다가오지 마.
어? 이거는 새로운 그거네요, 쿠키. 이 번개, 번개 찌리리. 예, 그거 아니네. 이겼어요. 오케이, 이겼어요. 친선 어떻게 하나요? 잠깐만요. 친선 어떻게 하죠? 처음 해봐서 <laughs> 아레나도 적응한 지 뭐, 얼마, 아, 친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친구 창에 들어와서 어? 골드 됐어요. 어? 한 것도 없는데 골드 됐어요. 어? 잠깐만요. 이거 한번 하고 할게요.
아, 귀찮아.
네.
싸워야.
와. 이제 골드예요. 와. 자, 일단 한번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친선 경기 한번 해볼게요. 스파클링만 쿠키. 이건 마동석 씨도 <laughs> 스파클링 하면서 죄송합니다. 친선 경기 보죠. 저 잘 몰라서. 아, 이거는 과금이에요. 친구. 음, 어디로 해야 되죠? 쿠키런봉님인가요? 아니면은 감사합니다님인가요? 어디로 해야 되죠?
예, 친선전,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오! 너무 센데요? 볼게요.
백성을 위해 시련을 이겨내는 멋진 왕.
잠깐만요. 이거 지지 않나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아, 스턴덱. 아.
나는 매운맛을 봐라. 모두 비켜.
오.
더 배울 수 있었는데. 가자.
덱 좀 적어 놓을게요.
기분 전환하러 갈까?
저 덱 좀 볼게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덱 참고하려고 해서. 예, 아유, 친추해 주시면 언제나 환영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잘 몰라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모두 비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도망쳐보시죠.
바다를 가르며
목마르다고.
다른 매운맛을 봐라. 모두 비켜. 가자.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아, 손 안 넣어도 돼요. 아. 어? 졌어요.
왕을 때리면 안 돼.
자, 용크로 밀치고 정글로 스턴 아몬드로. 아, 아몬드. 아, 아몬드. 예, 아몬드. 아, 오케이. 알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보죠. 재밌어요. 아, 요렇게 짜야 되네. 아, 덱을 요렇게 짜야 되네요. 아, 요거, 요거 해놓을게요. 에쏘 대신 바이오나 사백.
우와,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어,
모두 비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도망쳐보시죠.
바다를 가르며 다른 매운맛을 봐라. 모두 비켜.
오.
더 배울 수 있었는데.
어, 이 덱 좋네요. 오케이.
왕을 때리면 안 돼.
제, 제 거에는 스턴 있나 한번 볼게요. 어. 아, 이렇게 분석되네요. 어, 좋네요. 찾아볼게요, 한번. 뭐 어떤 게 있나 볼게요. 음,
아, 왠지 조금 어지러운 것 같은데?
얘 아니고. 얘 흡혈 있고.
너무 매워서 혀가 얼얼할걸.
얘는 이제 디버프. 치명타. 주네요. 아, 없는 것 같아요. 아,
현상금 오르는 소리가 들린다.
얘는 해놓을게요.
매운맛을 보게 될걸?
얘는 사연타. 정글이, 아, 정글 있음. 아, 정글, 아, 정글이 있어요. 어, 스턴이 없네요. 제 거는. 얘는 스턴 있나요?
커피 마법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죠?
오늘은 떡 안 만들어?
올바른 신념만 있다면 누구나 강해질 수 있어요.
이거는,
존경하는 선생님이 있어요. 언젠가 소개시켜드릴게요.
음, 그렇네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없어요. 아, 한번 또 볼게요. 뭐 덱 있나요 혹시? 아, 볼게요. 어, 어, 죄송한데 <laughs> 재밌어요.
모두 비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다른 매운맛을 봐라! 모두 비켜! 뭐가 개 나갔어?
아, 우와. 방금 뭘 본 거죠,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용쿠. 아,
그냥 내가 져주고 끝내면 안 돼?
모두 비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목마르다고.
떡은 정말 맛있어.
아, 용쿠 샤벳. 잠깐 볼게요. 아몬드 정글 다크 요거 맞나요, 혹시? 아, 요렇게 짜야 되나 보네요. 어, 고맙습니다.
자, 보나이님 많은 도움 주셨네요. 만약에 이렇게 짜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오! 레벨업을? 네. 뽑기는 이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오늘 한번 해볼게요. 스킵 오, 스킵 오, 스킵 오, 스킵. 다 별로예요. 어, 이거는 새로운 거네. 이거는 길드 뽑기는 보면은 아, 바이오 있으면 좋아요. 어. 이거는 이제 이거 한 개 있고요. 나머지는 없어요. 이렇게 있네요. 어, 바이오 있으면 저거. 제가 꼭 쿠키 한번 볼게요.
달콤한 슈를 먹으면 금방 힘이 나요.
음, 이거 뭐 좋은 게 있었던 걸 제가 기억하거든요. 이 레어네요 다. 에픽. 이게 에픽이죠. 그럼 얘를 장작을 다른 애로 해야 되네.
다들 정신 팔려 있을 때 털어주지.
해제하고
귀찮은 건 딱 질색이라.
둘 다 에픽이네. 전투력을 몰빵해야 됐어. 아, 바이오 스톤 걸고 돼 있어. 어.
너무 매워서 혀가 얼얼할걸.
레어. 여기다 하면 되겠네요. 레어. 오케이. 해제하고. 오, 됐어요. 이거예요. 그 다음에
넋놓고 있다간 한순간에 알지?
하급이네. 보면은 쓸만한 거 한 개씩 채워놓은 게 있거든요.
빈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뭐 하나 있었는데.
봐주세요.
좌절하지 말고 나아가자고요.
어? 이거 괜찮은데요? 요걸 달토끼에 넣어야 됐어요.
쫀득쫀득한다. 봐주세요.
이거는 이걸로 일단 할게요. 아, 체력보단 피감이 좋아요. 아, 잠깐만요. 오케이, 이거 해제하고 갈게요. 좀 있던 게 있어가지고.
또 마법의 제어가 안 돼.
어?
멈췄다. 왕의 힘을 보여줄게.
이거를 여기다 놔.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까요? 아, 탱크는 대부분 피감. 아. 어? 대성공인데요? 뭐죠 이거? 이거 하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시즌 보상. 좋아요. 아레나. 아레나 있지 않나요? 이건 그냥 이거 한 번에 뽑고 솔방울 아저씨네요. 또 이번에 어 이제 탐사지 변경 사로 바꿀 수 있어요. 알겠어요. 바꿀게요. 자, 다음에 바꿔놓을게요. 이거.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이거 또 되네요. 솔방울. 어? 획득했어요 벌써? 언제 획득했? 음, 네, 돌릴게요. 획득하면은 어, 예. <laughs> 다섯 개 받았어요. 고맙습니다. 이벤트 완성. 완벽한 성공. 좋아요. 아레나 시즌 보여드리고, 오케이. 그리고 통화로 가서 끼 한번 볼게요.
오, 시계 좋아요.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 말씀대로 감초맛 쿠키다. 감초가 이거. 감초맛 쿠키가 지금 이제 보면은 볼게요. 예. <laughs> 레벨 가능. 와, 두 개 됐어요. 오케이. 좋네요. 아, 이렇게 좋네요. 아, 두 시간까지 많이 남았어요. 많이 남았겠다. 아직 <laughs> 예, 이렇게 해제할 때도 있습니다. 예. 한번 볼게요. 업적이 좀 중요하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음, 보면은 이게 어, 고전 모드 클리어도 있네요. 해변 있어요. 어? 이런 거 있네요. 또 볼게요. 곡괭이. 오, 곡괭이 얻었어. 톱. 요것도 하고. 이게 나중에 이제 이게 많이 필요할 거예요. 이게 할 게 많아서 그런데 됐고. 그 쿠키를 바꿀 수 있나요? 자, 이거를 할 게 많아서 아마 여러분도 아마 바쁘실 거예요. 이거를 중간중간에 하면 좋아요. 계속 해야 돼서. 음, 하고. 근데 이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확장하면 어? 여기 확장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안 되고 이쪽에도 확장이 안 돼. 여기도 확장이 안 돼. 그리고 어, 어. 여기는 어, 안 되네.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좀 더 기다릴게요. 그러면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붙을게요. 붙으면 되겠죠?
매운맛 좀 봐라.
매운맛 좀 봐라. 예. 오, 실버네요. 아직 엄청 많이 남았어요. 까지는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 남았어요. 아까 보니까 오, 잘 잡네요.
목마르다고.
이겼어요. 패션 비비지님. 오, 좋아요. 오케이. <laughs> 바로 이거예요. 갱신하면 이걸 줘야 돼요. 강제로 이거를. 설마 렉 아니겠죠? 잠시만요. 터치가 이게 안 되네요. 요거 한번 써볼까요? 프리징은 또 처음 <laughs> 겪어봐요. 왜 이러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죄송합니다. 다시 깰게요. 또 이러네요.